오늘은 특별히 현충일을 겸하고 일요일을 겸해서 경배와 같이 제사를 지내는 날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 원도봉산 하느님 경제, 하느님 성전에 와서 이렇게 하느님 말씀을 전하게 된 것을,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단군 한배금 제단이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대대로 이, 이곳에 와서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과 대화했던 곳입니다. 특별히 의미를 부여하고 있, 있기 때문에 잘 귀담아 들으시기를 바라고, 오늘은 특별히 삼일신고 진리훈증의 넷째 강의로 이 삼일신고에서 진성이나 진성 그리고 진, 이 성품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진명에 대한 얘기, 그리고 진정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진성하고 진명하고 진정에 대한 얘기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상철통하고 통하는 것하고 상, 사, 철지하고 중철지하고 하철보에 대한 얘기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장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대종교나 우리 조상들이 갖고 있었던 이 진리를 파헤치는 진리 훈련을 하는 가장 기초적인 장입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중요한 장입니다. 그래서 지난번 시간에 우리가 어, 삼법 회통을 한번 읽어보라고 했는데 다 읽어보실지로 알고, 삼법 회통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강, 이 강의가 대단히 중요하고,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이 십 년 공부 남아비 탑을 되는 이유가 이걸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성하고 그 다음에 진명하고 진정하는 것을 항상 잊어보지 않고, 그것은 뭐로 연결이 되어 있냐면 진성은 상철통하고 연결되어 있고, 진명은 중철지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하철보는 진정하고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단계를 거쳐서 단계를 거쳐서 성통하는 것이 아니라 성통 공활을 하는 과정에서 그러그러한 경우를 생각해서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은 명을, 정을 생각을 하고, 정 다음에는 명을 생각하며 명상을 하게 되며, 명을 다음에는 성을 생각하는 그런 단계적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보통 얘기할 때 성 하면은 유교나 이 동양에서는 성한 하나님이다. 다른 말, 하나님의 다른 말을 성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게 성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성은 뭐냐 하면 만유의 본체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내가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온 세상의 모든 것들은 정령을 가지고 있다. 그 영들이 갖고 있다. 이게 대종교가 누가 말하면 그러더라고. 유일신이다. 우리는 무속인 안 된다. 우리는 뭐 오직 하나님만 믿는 나라다. 이게 한백원만 믿는 곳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건 대단히 잘못되겠습니다. 우리는 여러 신을 믿는 가운데서 유일하게 하나님으로 믿는 하나님, 그걸 모든 신을 관장하는 신 중에 하나님을 믿는 신입니다. 그래서 유일신이, 우리는 유일신이라고 부르기에는 대, 대종교는 좀 닮습니다. 유일신을 부르는 사람들은 대부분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일신이라고 말을 부를 때부터는 무엇을, 뭐도 연관이 되어 있냐면 조, 국가와 연결이 돼 있어요. 국가가 제 독재를 하거나 나쁜 정치를 하거나 개인 정치를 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유일신을 끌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유일신을 끌고 들어와서 뭐를 해요? 이스라엘 부족 국가를 통일을 해요. 유일신 가지고. 그러고 나서 지금 이 아랍, 아랍이라고 하는 나라, 나라, 여러 나라들은 뭡니까? 유일신 알람을 통해서 통치를 하고 있어요. 근데 만약 그 사람들이 만신을 여러 신들을 가지고 이 얘기를 한다면 그건 흩어져서 신을 국가가 형성이 안 돼버려요. 다 망해버려요. 그런 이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가 말하는 대, 이 우리 경전의 삼일신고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은 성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다. 성이 곧 우리 하나님이요. 모든 모든 우주 만물은 정령이 있는데 그 정령을 통괄하고 정령을 이 창조한 것은 아닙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창조한 것은 아니고 생합니다. 스스로 생한 것. 그래서 우리는 생천이라 그러죠. 삼일신고에 나옵니다. 생천하신 하나님. 이게 스스로 생겨서 생기는 하나님을 믿는 거기 때문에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대종교가 발전하는 데 이유 중에 네 가지 이유 중에서 한 가지가 맨 마지막에 뭐라 그랬어요? 가장 합리적이고 보편적이며 진리성을 가지고 있는 종단이기 때문에 발전할 수 있는 조건이 없다. 그리고 종교라는 것은 뭐예요? 우선 뭘 가져야 됩니까? 공갈성을 가져야 돼요. 공갈성. 너, 너 죽는다. 너 복 받는다. 이렇게 공갈성을 가져야 하는데 대종교 이 삼일신고 경전에는 그런 공갈성이 없어요. 누구나 와서 네가 스스로 네가 하나님이니까 네가 네 머릿속에서 하나님 만나라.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 시대적으로 안 맞는다. 그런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우리 이 시대가 감성의 시대요, 직관의 시대로 넘어오면서부터 대종교가 크게 발전할 수 있다. 대종교는 분명히 앞날이 있다라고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진성은 뭐냐면 진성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다음에 하나는 뭐냐면 이 종교가 대부분 선, 선설이냐 선악산에 매달려 있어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선하게 태어났느냐, 아니면 우리는 악하게 태어났느냐. 그러니까 동양에서는 뭐 이 순자 같은 경우에는 선악설이라고 하죠. 날 때부터 아주 악하게 태어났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이 공자나 이런 사람들은, 어, 자, 자사나 이런 사람들은 태어날 때는 선했는데 세상에 나와서 점점 악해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불교는 뭐, 저 기독교는 뭐라 그래요? 대표적인 우리 종교 기독교는 뭐라 그럽니까? 하늘에 하나님이 첫, 첫날은 뭘 만들고 못 만들고 엿새 만에 아담을 만들었는데 그 아담이라고 하는 사람이 너무 외로우더라는 거예요. 에덴의 동산에 사는데 혼자 이쪽 저쪽 왔다 갔다 하면 사람들이 너무 외로워. 그래서 갈비 하나를 끊어가지고 여자를 만들어서 그, 그의 여자가 됐다. 근데 미안하게도 현대의학들이 다 발견해가지고 이 갈비를 다 해부해 보니까 갈비가 스물네 개 맞아요. 한 개가 없어야 되거든요. 스물, 이게 여자는 스물네 개, 남자도 스물네 개예요. 그 성경대로도 말한다면 <laughs> 남자는 분명히 성경 하나가 없어서 스물세 개가 돼야 되는데 스물네 개다. 그래서 기독교에서 그 말이 많습니다. 내가 그렇겠다. 그 다음에 거기서 하나님이 약속을 합니다. 이게 기독교 종교라는 것이 뭐냐면 약속이거든요. 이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약속을 믿고 안 믿고에 따라서 너에게 복을 주겠노라는 게 원칙이에요. 종교가 그런 조건을 갖고 있어요. 우리 지금 경전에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경전이 문제가 생기는 건데, 그러한 종교적 내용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그래서 거기서 뭐라 그래요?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이 과일을 따먹지 말아라. 그렇게 했는데 그걸 아, 해와가 따먹어서 그걸 뭐 목에다 걸려서 목이 이렇게 남자는 이게 볼록 나오고 여자는 안 나온다. 근데 두, 여자도 울 때가 다 나온다 그래요. 과학적으로는. 그런 엉터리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런 얘기 아닙니다. 생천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지금 현재 태어나서 우리가 지금 종교적으로 역할을 하고 있는 모든 종교는 우리 스스로 속에 와 있는 머릿골에 와 계시는 하나님을 믿는 종단이 돼서 이렇게 크게 발전할 수가 없는 것이다. 그 다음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명입니다. 명이라고 하면, 명이라고 하면 이 중용에도 명이 잘 나타나 있는데요. 이 명이, 명이 나타나 있는데, 명이라고 하는 것은 명령입니다. 중요한 게 명령이에요. 우리가 생명 할 때도 명이지만 생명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느님이 준 한계적인 명을 생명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진짜의 명은 그 진짜의 명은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 하나님의 명을 왜 진성에다가 이렇게 붙여놨느냐 하면, 진성을 알게 되면 그 하나님 명 속에서 내가 내 머릿속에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명령을 내가 발견하는 것을 우리가 진명이라 그래요. 진명이 다른 게 아니라 진명이라고 해서 하늘이 준 나에게 명령. 너는 구체적으로 말하면 너는 학원 원장을 해라. 너는 선생님을 해라. 너는 뭘 해라 하고 이 얘기를 해준 명. 그것도 직업적 명도 있어요. 그 다음에 너는 오래 사는 명. 너는 또 무엇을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뭘 이렇게 해야 될 것이냐는 명. 이런 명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보통 그 명을 받는 것을 우리가 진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 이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선이라고 하는 것은, 선이라고 하는 것은, 진성이라고 하는 것은 성이 아니라 선이 아닙니다. 선이 아니라 악이 아니라 진선이라고 하는 것은 진선과 진악의 이전의 악, 선. 그러니까 선이라고 이름 붙여 말할 수도 없는 그 진을 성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성이라는 것은 성, 절대로 악이 아니고 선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통 말할 때 그러죠. 법이 말하는 법은 물론 법을 지켜야 되겠지만 법이라는 것은 인간끼리 만들어놓은 법이에요. 하나님 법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놓은 법은 어디가 있느냐? 우리는 참전개경에 써져 있어요. 어떻게 살아라. 삼백육십육 일 동안에 어떻게 살아라고 써놨습니다. 그것을 하는데 그 명령을 구체적으로 해놓은 데가 어디냐? 이게 삼인 참전개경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명을 받아야 돼요. 하늘의 명을 받아야 되고, 그 명을 받은 우리는 뭘 하냐면 명에 따라서 내 행위하고 내가 살고 내가 그 일을 해나가는 것을 명이라 그러는데, 그 명을 따라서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것이 뭐예요? 정의예요. 진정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진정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힘과 기운이 있어야 한다. 이게 나중에 받을 때 어디고 연결이 돼 있냐면, 성은 심기신의 심의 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명은 힘, 기, 기, 기의 관계가 있고, 신은 정의 관계가 있다. 이제 서로 관계가 돼 있어요. 그래 관계가 속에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된다. 이게 우리가 중용에 대해서는 성을, 중용의 그 공자의 손자는 성을 뭐라고 그랬냐 하면, 모든 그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하고 같더라고요. 모든 사물에는 성이 있다. 공자 자사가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귀신이라 그러잖아요. 귀신이 뭔지 모르죠? 귀신이 뭐예요? 원래 보통 귀신 났다 그러잖아요. 귀신이 뭐예요? 거기 자사 얘기는 귀신, 그 대가 여태까지 귀신을 본 중에서는 가장 정확한 귀신의 표현이에요. 귀신이라는 게 뭐냐? 귀신은 모든 사물이 가지고 있는 신적 내용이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이야기하면 귀신이에요.
그러니까 귀신이 별도로 있는 것이 아니라 소나무 밑에 가서 소나무 입장에서 보면 소나무를 우리가 귀신이라 할 수 있어. 소나무 귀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거기서. 근데 우리가 내가 이, 이, 이 삼인신고의 진리훈을 보면서 가장 놀란 것은 뭐냐 하면 모든 것은 하느님이다. 모든 것은 정령이 있다. 근데 왜 지금 우리가 지금 앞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는 뭐 답이 문제가 먼저 나와서 죄송합니다만은, 그러면 온 인전지하고 물편지했다는데 뭘 편지했느냐는 거죠. 예, 자, 사람하고 모든 만물이 사람은 온전히 올곧게 받았고 성명정을, 성명정을 받았고 만물은 치우치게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치우침이 어디로 미치냐는 거예요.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거 꼭 잊어보시면 안 돼. 이게 그 치우침이 무슨 구별, 무엇으로 구별이 있냐 이게. 생각하고 구별이 있잖아요. 생각, 이거 뭐, 자, 나무가 뱅뱅뱅뱅, 지난번에도 얘기했죠. 뱅뱅뱅 돌면서 나무가 이렇게 부딪히면 뭐 나무에 거치면 감잖아요. 그 생각으로 하느냐 행동으로 하느냐는 거죠. 정이냐 심이냐, 심, 기심이면 무엇으로 하느냐. 그런데 내가 이 삼인신고를 읽으면서 진리훈을 읽으면서 발견한 것은 뭐냐 하면 바로 바로 내가 바라볼 수 있는 직관이 없어요. 모든 식물이나 동물이나 이것도 동물도 깨, 때리면 깨지잖아요. 깨지잖아요. 깨진다는 얘기는 뭐 벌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럼 식물도 자르면 죽잖아요. 그냥 모든 게 다 그런 개인적인 영적을 갖고 있는데 그 영적 속에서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직관할 수는 없다 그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그렇습니다. 뭐 과학이 발달해, 누가 과학을 발달시켰어요? 하나님이 와서 과학을 해라. 뭐 아인슈타인이 너는 해라. 그렇게 한 건 아니잖아요. 그 결국 하느님이 우리에게 준 것은 뭐냐? 직관 때문에 겠지. 우주 과학이 여태까지 이렇게 계속 나오면서 지금 우리가 자동차 타오는 것은 뭐예요? 그 직관이라는 놈 때문에 한 거예요. 근데 직관은 우리는 이제 서양에서 보통 이제 직관은 무시해버리고 직관은 빼버리고 이제 지 이성만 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이성이 마치 직관에 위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모든 발전의 진리가, 진리의 발전이나 모든 물, 물질 문명의 발달의 전체적인 그 원인이 어디가 있냐 하면 직관에 있어요. 자, 만물이 사람이 어떻게 태어났다 그래요? 아, 예수님은 만들었다 그러는데 우리는 생천이라 그러니까 생천이니까 우리는 만들지 않았어요. 스스로 하나님의 법칙에 따라서 하나님의 삼법에 따라서 스스로 만들어진 거란 말이에요. 우리 사람이 태어났단 말이에요. 사람이 이렇게 태어났단 말이죠. 이 사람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태어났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떤 방법에 대한 얘기인데 그 사람이 어떻게 태어났냐고 과학자들이 얘기를 해요. 뭐 사람을 뭐, 뭐, 도, 뭐 원숭이하고 누구하고 결혼해서 나, 그런 게 아니에요. 돌연변이라고 그래요.
사람이 인종이 다른 종으로 변질된 것은 전부 뭐라고 하냐, 과학적으로는 생물학적으로는 돌연변이라 그래요. 그렇죠? 여러분 학교에서 배웠잖아요. 돌연변이가 나쁜 거다, 돌연변이가 아주 그 불행하게 된 거다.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거꾸로 얘기하면 인류가 지금까지 계속 발전해 왔다고 얘기하는데 과연 그것이 발전이었냐 아니냐는 얘기는 더 두고 봐야 할 일이에요. 그것은 무엇으로 가냐? 멸망으로 가는 길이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기껏 와서 발전시켰다 그래갖고 컴퓨터 만들고 달라다 다 가는데 죽을 구멍 다 팔았잖아요, 지금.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이 산 속에 이렇게 아름다운데 시골에 지금 저 안에 사는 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백 년 전에 서울 인구가 오십만이었어요. 육십만이었어요. 그래 지금 천만이 넘잖아요. 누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우리 스스로 잘 살겠다고 이렇게 기어 들어왔는 거예요. 우리가 시골에 살면 못 삽니까? 밥 먹고 못 삽니까? 이렇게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조건이 뭐냐? 진리운에 있다 그 말이에요. 절대로 물질 가지고는 갈증 느껴서 못해요. 당신들이 필요한 것이 얼마예요? 일억, 오억, 백억, 십억 가져봐야 갈증이에요. 물질에서 오는 것은 갈증이에요. 정신에서 오는 것은 갈증이다. 그 정신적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성명정을 해결하고 성명정을 해결한 속에서 직관을 살려서 직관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거예요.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밖에서는 얘기를 하면 몸을 혹사시키고 별짓을 다 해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그러는데 그거 못 만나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성명정을 이해하고 성명정 속에서 하나의 진리를 자기 스스로 터득하고 무릎을 쳐가면서 발견하는 내용과 그래서 맨 끝에서 만나는 하나님과 맞닥뜨리는 그 순간 우리는 성통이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성통이라 그럽니다. 성통하는 것을 우리, 우리가 왜 살아? 왜 살아? 그러면 뭐예요? 돈 벌라고 살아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왜 사느냐 하면 하나님을 만나려고 사는데 그것은 무엇을 만나면 무엇 사느냐 하면 행복한다. 이게 행복하다. 그래서 우리는 명제를 행복으로 정해야 돼요. 모든 사이트를 행복으로 만들어야 돼요. 뭐 기독교를 믿으면 뭐 천당 가요? 개똥 같은 소리 말하라고요. 못 가요. 그러니까 뭐 안 간다 그래요. 가보지도 않았어요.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사는 동안에 이 세상에서 행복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우리 김동석 전무를 만나고 누구를 만나면 그 사람 만나서 행복한 것, 그것이 모임이고 그것이 종교예요. 그지 괜히 앉아가지고 다른 짓 하면 안 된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기를 합니다. 지금 현재 에, 밖에서 지금 상당히 많은 인구들이 이 유교가 새로 발전을 하고 있어요. 미국의 뉴욕에 가면 유교 그 포교당이 한 서너 개 돼요. 없을 것 같죠? 유교, 유교가 이게 서양 사람들이 이제서 눈을 떠가지고 직관적에 해당되는 동양 종교에 관심이 많아요. 동양의 불교가, 불교 인구가 많다고요? 천만에 서양이 훨씬 많아요. 불교 인구가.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근데 서양 종교나 유교나 불교는 무엇에, 무엇이 없냐 하면 궁극적인 행복이 없어요. 내가 너무 막 나간가 모르는데 우리 진리훈에서 바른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 하나님을 만나서 내가 하나님하고 이 얘기해야 될 이 얘기, 하나님하고 나눠야 될 이 얘기 속에 행복이 들어있는 거라고요. 행복이 돈의 물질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어떤 방법으로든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맨땅에 헤딩하고 아무 데 가도 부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차근차근 차근 이 하나님의 모습 없이 모습하고 말씀 없이 말씀하고 함의 없이 항의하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이론적으로 논리적으로 내 머릿속에서 질서정연하게 그 하나님을 정면하고 맞닥뜨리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형상으로 만날 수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성통을 받는다. 이게 성통을 한다는 거죠. 그 성통된 그날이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와서 먼 산 위에 올라와 가지고 길게 올라와서 이렇게 이 한배금 단에, 이건 단이라고 그러죠. 단에 올라와서 단 앞에서 하나님 말씀도 전하고 있다. 이제 이거 끝나고 나면 제사를 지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아야 할 것, 오늘은 특별히 잊어버리지 않을 것은 성은, 성이라고 하는 것은 통이라고 우리가 상철 통하고 관계가 있고, 명은 하철, 중철 지하고 관계가 있고, 지 아는 것, 통하는 것, 아는 것, 보, 보하는 것은 정력 보, 보하죠. 보하는 것, 보태는 거라고 하죠. 이 보하고 관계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통하고 지하고 보를 하려면 성명정을 잘 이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얘기가 큽니다. 그래서 올라오느라고 애썼는데 너무 길게 하면 욕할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